<clears throat> 자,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한 번에 담아달라고 했으니까 이렇게 담고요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토, 일을 담는 리스트를 만들고 두 개의 리스트를 합치래요. 그죠? 음. 토, 일을 담아야겠죠. 그죠? 토, 일. 이렇게 하면 토일 담은 거죠. 그죠? 그러면은 print A 하면은 <clears throat> 당연히 월화수목 금 나올 거고요. B는 당연히 토일이 나와요. 그쵸? 제가 그렇게 넣었기 때문에. 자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자, 이게 뭐래요? 두 개의 리스트를 합쳐서 새로운 리스트를 만들어 달래. 자, 새로운 리스트를 만드는 거예요. C에다가 A 플러스 B 하면 돼요. print C. 응, 잘 됐잖아. 자, 요 안에 뭐 들어있어요? 요거 들어있잖아. 자, B 안에 뭐 들어있어요? 얘네 들어있잖아. 그럼 C에다가 A 플러스 B 하면은 여기 있는 거 다 들어가는 거잖아요. 그죠? 어렵게 안 해도 된다는 거예요. 자, 요 방법.